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오늘은 entj 그리고 intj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 기억에 있는 거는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이엔티제이 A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쭉 이어져서 올해 초까지도 이엔티제이 A가 항상 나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심리치료를 받으면서 제 내면을 바라보는 시간을 많이 갖고 좀 책도 많이 읽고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도 많이 갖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내향적이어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mbti 검사를 다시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엔티제이가 나왔습니다. 그럼 난 여기서 궁금하잖아. 이엔티제이와 아이엔티제이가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 뭐 이론적으로 말하면은 이엔티제이는 외향적이고 아이엔티제이는 내향적인데 이것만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N과 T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떤 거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어떤 거를 서브로 사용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다른지 상황으로 보여줄게요. <laughs> 일 번. 교수님이 금요일인데 오늘이 다음 주 금요일까지 과제를 내준 거야. 그랬을 경우 옛날에 나는 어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은 술을 마셔야 되니까 일요일 저녁에 술 마시고 집에 와서 과제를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과제를 하면은 끝. 그러면 나는 수요일 목요일도 술을 마실 수 있네? 이랬습니다. 실제로 아침까지 술 마시고 가서 피티하는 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laughs> 지금의 경우는 어떠냐면 음, 금요일 이제 수업이 끝나니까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은 쉬어야 되는데 일단 토요일, 일요일은 쉬어. 음, 그러면 월요일에 시작을 아니 아니 아니야. 월요일도 쉬어야 돼. 사람이 삼 일 정도는 쉬어줘야지. 음, 그러면 화요일 해서 수요일, 목요일 끝내면 되겠다. 화요일은 아이디어부터 짜는 거야. 좀 쉽게. 라고 이렇게 계획을 세워요. 그치만 막상 화요일이 되잖아? 그럼 조금 피곤해. 그렇기 때문에 음, 아니야, 아니야. 오늘도 쉬자. 어차피 내가 오늘 아이디어를 내봤자 수요일 되면은 내가 뒤집어 엎을 거야. 왜냐면 기획을 하다 보면 그 아이디어가 마음에 안 들 수 있거든. 그러니까 결국 수요일, 목요일만 과제를 하자. 과거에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계획을 하면은 바로 시행을 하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놀 시간이 충분히 필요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전혀 벼락치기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수업 하루 전날 과제를 한다? 그런 적 없었어요. 정말 항상 모든 걸 다 빨리 끝내놓고 놀고 먹는 타입이었고 요즘에 저는 좀 많이 미뤄요. 아, 하기 싫어. 아, 하기 싫다. <laughs> 그치만 데드라인 하루 전에 항상 끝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냐면 과대나 대표자를 뽑을 때, 예를 들어서 대표자를 뽑아. 과대 누구 할래? 이랬을 때 과거에 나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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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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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타입인데 만약에 내가 막 발언을 할 수 없는 시간이 있어. 약간 눈치를 봐야 돼. 그럴 때는 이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어차피 할 만한 인재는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나한테 해볼래? 라고 누가 좀 한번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야 내가 하는데, 아, 좀 나를 지목해봐 좀. <laughs> 약간 이런 타입이었다면 요즘에 저면 어, 이거는 내가 잘할 것 같긴 한데 내가 굳이 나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조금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도 뭐 날 지목하면 어쩔 수 없이 내가 하긴 해야겠지만, 아, 인재가 없다. 역시 나밖에 없는 건가? 어쩌겠어. 똑똑한 게 나밖에 없는데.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더 옛날엔 나댔고요. 지금 좀 덜 나대고 약간 내가 안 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지가 똑똑한 걸 알거든. <laughs> 그치만 서브가 되려고 하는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게 조금 있어요. 그리고 또 E의 차이와 I의 차이 말고 저 같은 경우는 entj A였고 intj T가 나왔기 때문에 A와 T의 차이가 있어요. A와 T의 차이는 어떤 느낌이냐면 A는 assertive라고 해가지고 자기 확신이 있어. 근데 T 같은 경우는 turbulent라고 해가지고 약간 기복이 있어요. <laughs> 예민해요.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막 주변에서 나한테 막 뭐라고 하고, 아, 네가 그런 거 못해? 막, 음, 너는 그런 거 못할걸? 막 이래도 나는 신경 안 써. 과거에 나는 아, 관심이 없어. 그냥. 왜 나는 관심 있는 게 오직 나밖에 없거든. 내 미래, 내 꿈, 내가 나- 오늘 저녁에 뭐 먹을지 나에 대한 거밖에 관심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남이 나한테 뭐라고 해도 타격감이 없습니다. 근데 T 같은 경우는 타격감이 있어요. 내 생각에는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았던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심리치료를 하면서 나만 있는 시간을 조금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외부 환경들한테 지친 거야. 아무리 신경을 안 쓰고 엄청 십몇 년을 살아왔는데도 조금 지친 거야. 그러다 보니까 <laughs> 좀 예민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주변에서 막 뭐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아, 뭐라고 하는 거 너무 지쳐. 집에 갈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집순이가 되는 거야. 원래 같으면은 이상한 말 들어오면은 걸러냈는데 지금 이상한 말 들어오면은 그거에 지쳐. 그렇기 때문에 나와 혼자 있는, only 나만 있는 시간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항상 해맑았고 항상 기분이 좋았고 항상 에너지가 충전이 됐고 집에 혼자 있는 시간에도 에너지가 충전됨을 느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외부에 나가 있을 때 물론 에너지가 충전이 되는 느낌이 있지만 돌아오면서 약간 지쳐. 그렇기 때문에 집에 혼자 있을 때 집에서 이렇게 충전되는 기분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나만의 집이 필요해. 내가 온전히 쉴 수 있는 공간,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공간, 나만의 집이 필요하다. 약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집에 대한 이런 관심도나 애정도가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잠만 자는 공간? 근데 요즘은 집에 대한 욕구가 올라와. 그래서 집을 사고 싶습니다. 집 살 겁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아이엔티제이와 이엔티제이에 대해서 조사를 해본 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해서 가져왔고요. 사실 요즘 이렇게 좀 내향적이고 일하는 성격이 좀 게으르다고 느꼈어요. 옛날 같은 경우는 전혀 일을 미뤄본 적도 없고 바로바로 실행을 해서 항상 끝내는 타입이었기 때문에 어, 나 요즘 왜 이렇게 게으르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런 부분의 차이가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음, 최근 실행력이 조금 그 열정이 다시 올라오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영어, 영어 영상 보셨죠? 바로 나 영어 공부해야겠어 하자마자 <laughs> 스케줄링 싹 다 하고 그리고 바로 영어 레벨 테스트까지 싹 다 진행했어요. 소주 페리. <laughs> 약간 요즘 다시 열정이 다시 뿜뿜 하고 있어. 이게 너무 나태했던 시간들이 너무 싫었는데 상담사님이 나한테 맨날 그랬었거든요. 사람은 원래 그래요. 내담자님께서 너무 열심히 사셨던 거예요. 약간 이랬었거든. 근데 다시 약간 옛날에 잃어버렸던 내가 돌아온 기분? 모든 감각이 이제 더 발달이 되고 열정이 더 올라오고 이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신이 나요. 어, 신이 나. 너무 즐기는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아마 이 아이엔티제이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어요. 다시 이엔티제이로 돌아갈 그 욕구가 뿜뿜하고 있어가지고. 그치만 아직은 이 욕구가 뿜뿜하더라도 조금씩 밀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나 힘들어. 아니야, 나 힘들어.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혹시나 저 같은 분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